역시 공격형매 뛰는 말에 올라타자 제이씨케미칼입니다. 역시 재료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항상 거래량이고 또 파동상으로 목표치 변곡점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13,000원이 마지막 매수권이기 때문에 내일은 올라갈 때 절대 추격 매수하면 안 되고요. 15,000원대 단기 저항 때 단기 매도권이 되는 것이고 13,000원이야 내일 온다라고 하면 항상 12,000원까지 신규 재매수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내일 같은 경우 연속 3일째는 날짜상으로 3일 단기 매도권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항상 중기는 5일째, 단기는 3일째, 항상 중장기 이변성 대비 안전하게 매매하실 때는 올라갈 때 절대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시가에 팔락할 적에 5천에 근접하거나 상당수 지지를 받거나 항상 매수권에서만 매수가 가능합니다. 절대 추격 매수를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시장이 이렇게나 어려운데 우리 세 분의 위원님 시간의 거래소에서 그리고 장중에 상한가 가는 종목들 매일매일 또 이렇게 잘 잡아주고 계신데요. 이 시간 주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공명 정지우 위원님, 오늘 어떤 종목 같이 공부해 볼까요?
예. 예, 중요한 종목 갖고 왔는데요. 지금 거의 뭐 대세 방송이죠. 그만큼 제가 이 빵빵 터지는 종목들 3월달, 4월달 집중적으로 지금 퍼부어드리고 있거든요. 오늘 또 갖고 왔습니다. 오늘은 사조씨푸드 거의 상한가 상승률이 나왔는데 이 종목도 아직 저평가돼 있고요. 주포 세력들이 잔뜩 들어왔어요. 사조오양인데요. 이 사조오양 같은 경우는 지금 최대 주주가 1분기에 지속적으로 장내 매수가 3월 달까지 유입이 됐고요. 업계 최초로 맛살 제품 국내 도입 업체예요. 원조라는 거죠. 앞으로 사조오양의 게맛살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 최근 4개월 동안 4월 달에 연기금이 또 매수세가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실적 대비 저평가, 자산가치 대비 저평가, 저평가돼 있는 상태에서 재무 상태도 탄탄한 기업이죠. 차트를 보면서 설명 들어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 사조오양 같은 경우 이 721선 밑보 싹 싹쓸이 기법 바닥권에서 9,000원대 있을 때 원래 베팅했었어야 돼요. 수급을 봤으면. 그런데 지금 수급이 이제 3월 달 때까지 주포 세력들이 더 들어왔죠. 완벽하게 정배열 상태 지금 들어가고 있는 초입이죠. 사조씨푸드, 사조오양. 내일장 같은 경우 추가 반등 노리면서 월봉 차트를 봤을 때 중장기 적산병 나면서 장기 바닥 탈출 시도하면서 본격 상승 전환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지표가 지금 3박자, 4박자, 5박자가 다 맞아 돌아가고 있습니다. 내일부터 또 관심권 유효하다 이렇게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
네, 어떤 종목 준비해 주셨을까요? 위원님, 뭐 베셀 시간에서 지금 상쳐서 기분 좋으실 것 같은데.
예, 이 명품 구매사 시스템 반전 신호가 해당되는 게 있는데 원래 베셀은 120분 분봉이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좀 속도 좀 빨라갔던 거고요. 오늘 SK스퀘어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요거는 명품 구매 시스템에서 왜 명품 상승 신호냐면 명품 상승 신호는 반전 신호 플러스 수급이 들어와야 되는데 수급에 외국인들이 무진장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 반전 신호가 전에 한번 나왔던 종목인데 주가가 빨리 가지 않는 건 원래 중대형 우량주이기 때문에 급등한 건 아니에요. 자, 회사 내용 먼저 알려드릴게요. 일단 전 세계적인 추이가 핵심이 디지털 뉴딜 정책이라는 것을 반드시 아셔야 될 것 같고요. 그 관련된 종목들은 앞으로 좀 꾸준하게 올라갈 것 같아요. 현재 SK텔레콤에서 인적 분할된 반도체 ICT 회사로서 메타버스 관련주, NFT, 블록체인, 그래서 앞으로 이 메타버스 블록체인 NFT 관련성을 띠는 이 기업이 앞으로 꾸준하게 갈 수밖에 없는 것이 전 세계적인 방향은 이러한 4차 산업혁명에 대한 성장이 본격화되는 시대에 들어왔기 때문에 관련성을 띠는 종목들을 하셔야 되는데 앞으로 SK코인 3분기에도 발행한다는 얘기도 나오면서 연내 거래 상장 목표까지 한다는 SK코인, 앞으로 10대 그룹 중에서도 암호화폐 발행까지 지금 최초로 하려고 한다는 점. 앞으로 뭐 암호화폐 관련 NFT, 메타버스, NFT. 자, 앞으로 지금 기대감이 있는데 한번 차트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제 간단하게 보시게 되면 디지털 좀 간다. 그거 안 갈 수가 없죠. 그쪽에 대한 적극적인 국내 정책으로도 투자한다는데. 근데 수급 보세요. 엄청나죠? 또한 MSCI 지수에 대한 편입. 주가 안 갈 수가 없죠. 그래서 반전신호가 일봉이 나왔는데 원래 주봉 나온 게 신뢰도가 상당히 높은데 그래서 요 전조점 있죠? 주봉상 외바닥이니까 요것만 깨지면 앞으로 점진적 상승에 대한 초점 맞추시면 되는데 월봉이 수개월째 내려온 거라 전혀 부담 없이 현재 시점도 적적인 매수 관점 접근하시고 주봉의 전조점만 붕괴가 안 된다면 앞으로 밀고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